안녕하세요, 진흥테크입니다. 오늘은 지에프 관련 분해해서 청소하는 방법 간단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. 우선 편의상 제가 앞쪽에 볼트를 몇 개 풀어놨는데 지에프 시리즈는 전부 다 이제 앞판 볼트를 풀어주게 되면 이 전면부를 뺄 수 있게 됩니다. 그래서 오 밀리미터 육각 렌치 사용하셔가지고 이렇게 철판 빼주시고 돌려보시면 지금 저희가 깨끗하게 청소해 놓은 상태인데 이 부분에도 철가루가 많이 붙으니까 이 부분들 손으로 청소해 주시면 되고요. 여기 옆쪽에 튀어나와 있는 볼트 지금 제가 많이 뽑아 놓은 건데 이 볼트를 아예 빼서 긴 볼트가 있으니까 잡아주는 볼트 빼시고 반시계 방향으로 돌리면 이 부분이 쭉 내려오게 됩니다. 잘 잡아주시고 최대한 빼시게 되면 이런 식으로 떨어지게 됩니다. 뒤쪽에 놔두고 보통 지금 청소되어 있는 상태인데 이런 부분들에 이물질이 쌓이거나 이 홈 위치에 이제 이물질들이 작업간 쌓이게 되면 보통 파이프 절단했을 때 면이 백 퍼센트 맞지 않는, 한 바퀴를 돌리면 면이 살짝 어긋나는 증상들이 대부분 해결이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. 그래서 이 부분들 주기적으로 청소해 주시면 좋고요. 그리고 수리 맡기실 때 이 부분들은 보통 문제가 되는 경우가 많이 없고, 그래서 보통 모터에서 오일이 새거나 뭐 여러 가지 그 이 모터 쪽에서 점검을 해야 되는 경우가 많이 있으니까 이렇게 해서 화물로 보내주시면 좀 더 간편하게 보내실 수 있고요. 다시 장착해 보겠습니다. 장착하실 때는 거꾸로 손을 다 하시고 잠가 주시게 되면 이렇게 고정이 되고요. 그리고 청소하시는 김에 안전커버 제끼셔서 이 부분을 청소해 주시면 좋은데, 가까이서 좀 보여드리면 당연히 이 부분 철가루 많이 있으니까 청소해 주시면 되고, 청소하실 때 이 지금 은색깔로 변한 부분 보이시죠? 원래 이 색깔이었는데 지금 마찰이 있다 보니까 이렇게 이렇게 변하게 되는 건데, 이 부분이 지금 틈이 없는 걸 보실 수가 있는데 계속 작동하게 되면 이 부분 틈이 벌어지면서 오일이 새는 경우가 있습니다. 그래서 계속 날을 돌릴 때마다 오일이 샌다고 하면 이 부분 점검하셔서 저희한테 안내해 주시면은 저희한테 에이에스 받으실 수 있고요. 만약 이 부분에서 오일이 안 새고 모터 쪽에서만 오일이 샌다고 하면 이 중간 부분에 있는 오일실에서 오일이 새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위쪽에서는 안 새고 아래쪽에서 뚝뚝 떨어진다라고 하면은 중간 부분 오일실이니까 이 부분도 점검 받으시면 되겠습니다. 이렇게 간단하게 정비하실 수 있는 방법 안내해 드렸습니다. 이상입니다.